설 명절 빠질 수 없는 고사리나물! 재료 소개입니다. 마지막에 레시피 요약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끓는 물에 건고사리 넣고
이따 되면 어떻게 되나 봐. 실가락지처럼 됐지?
십 분에서 십오 분간 삶아요. 독성과 쓴맛을 제거합니다.
이게 더 통통해져야 돼.
끓였던 물은 버리고 흐르는 물에 두세 번 깨끗하게 찬물에 헹궈요.
아침 되면 더 통통해져.
찬물을 담아서 하루 정도 불리면 되는데요. 다음 날! 통통하게 불린 고사리입니다. 이제 고사리를 볶아줄 텐데요.
뭐야?
조물조물 버무린 다음에 물이 쫄아들 때까지 볶으면 끝인데요. 깨 넣고 어슷썬 대파 넣으면 고사리나물 완성입니다. 고사리나물 일 번 끓는 물에 건고사리 넣고 십오 분간 삶는다. 이 번 찬물에 두세 번 헹군 후 물을 넣고 하루 정도 고사리를 불린다. 삼 번 다음날 불린 고사리를 찬물에 두세 번 헹구고 사 번 프라이팬에 고사리 넣고 고사리가 부드럽도록 촉촉할 정도로 물을 넣는다. 오 번 다진마늘 두 숟갈, 참치액젓 두 숟갈, 국간장 한 숟갈, 들기름 넉넉히, 설탕 영 점 오 숟갈 넣고 버무린다. 육 번 물이 줄어들도록 고사리를 볶는다. 중간중간 간 보면서 물과 양념을 첨가해도 된다. 칠 번 거의 다 볶을 때쯤 깨, 쫑쫑 썬 대파 넣으면 고사리나물 완성! 다음 집밥 레시피는 어떻게 될까요? 메뉴를 추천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